버스 타고 밥 먹으러. 와, 진심 양이 진짜 양 이만큼 나왔어. 진짜 하나도 안 시고 약간 크리미한 이 맛이 있는데? 데미그라스 소스 같은 맛?
음.
튀김도 되게 부드러운 느낌. 감사합니다. 에? 이렇게 우리가 비벼 먹는 거였어? 처음 보는 비주얼인데 태어나서? 골뱅이 소면처럼 나왔는데 이거 따뜻한 음식이잖아.
어.
양이 둘 다 3인분씩 나온 것 같은데?
개 많음.
구독자 여러분들 허그한 채로 비벼야 되는데. <laughs> 그 냄새 나는데? 반짜장. 먹어봅시다. 맛있다. 그냥 달달한 볶음 짬뽕 스타일?
좀 더 매웠으면 좋겠다.
딱 좋아. 잘 먹고 가겠습니다.
두 개요.
감사합니다. 근데 몇 개를 주신 거야? 두 개라 그랬는데?
그러니까 이게 한 세트씩이야.
아,
감사합니다.
다 있어.
아, 이거 내가 사려고 하긴 했어.
크로스백 반복 완. 인증샷도 찍었고. 가자. 이렇게 가까워도 되는 거야? 날씨 너무 좋아.
야, 진짜 무지개 뜬 팀은 이기는 건가?
오늘 이긴다. 리카 안녕. 또 사랑해 주라고. 못생겼어.
너 그지같이 탈 거야?
아, 용량 아까워. 삭제해. 구라치지 마.
존나 귀여운데?
정신 차려, 정신 차려 대구. 와, 이거 쉽지 않네.
12등한테 지면 사실상 12등인 거지.
전반전 끝남. 리카 겁나 따뜻해 보이네. 정신 차리는 후반이 되길. 이 상황 받아들여야 돼?
골키퍼라고? 너 누군데? 제발 슈팅을 해! 너네 뭐하는? 뭐해? 뭐해? 미친놈. 진짜 쟤네 진짜 또라이 아니야? 진짜 미쳤네 그냥. 안녕. 좀 그렇지.
막 연표독 연락 와가지고 이제 막 네, 옛날부터 막
So cute. 얼그레이 티. 그래. 그냥 머핀 같은 느낌 아닌데?
약간 파운드 케이크 같은 거라 그랬어.
응, 응, 응.
너는 뭐 네가 오자고 해놓고.
그냥 귀여워서 온 건데? 어머, 인성. 쿠키 맛. 크림이 되게 맛있어.
크림이 맛있어.
안 느끼하고. 먹을까? 쌀대로?
응.
짱구의 쌀 버전.
짱군데 쌀과자임.
그 이러면 지금 이거랑 어떤 차이가 뭐임?
Photos?
겁나 달아. 누가 소떡소떡 이렇게 먹음?
내려놔 먹게.
진짜 이상한 여자야.
약간 매콤해.
에? 먹어보자. 근데 어떻게 이렇게 구워?
응, 응, 응.
안에 너무 부드러워. 케첩, 머스타드, 칠리 소스 뿌렸을 때의 맛.
무조건 그 미국 핫도그에만 뿌려.
불량한 소시지 맛.
응.
안에 뭐가 들었어?
아니, 아무것도 안 들었지.
그냥 밥 위에 마요네즈 뿌려 먹는 게 맛있다고?
구운 거야. 간장 같은 거에.
떨어질 것 같은데?
응.
아, 불안해.
그렇게까지 해야 돼?
아, 불안해. 그냥 소스 위에 있는 거 다 먹고 싶은데?
예?
반만 남기고.
안 돼요.
닭꼬치 나 진짜 오랜만에 먹어본다.
음,
너무 좀 맛있지?
음, 파가.
파 좀 나와.
너무 맛있어.
근데 너무 탐스럽어 지금 진심으로.
우리랑 딱 한 팀 있어.
그게 어디야? 나 우리만 있을 줄 알았어. 그러니까 가지. 응, 응,
이게 섯집 미쳤다.
응.
불맛이.
불맛.
잘 먹고 갑니다. 안녕.